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내가 캠 좀 각도가 좀 바뀐 것 같지 않아요? 자세 교정을 했어요. 제가 원래 거의 한 이렇게 누워서 게임했거든요. 근데 이제 정자세로 딱 앉아가지고 책상도 다 정리했어.
Warm up.
지금 볼래요? 책상 정리도 싹 해가지고 엄청 깔끔해. 원래 엄청 제가 책상 위가 좀 좁았거든요. 공간 확보를 좀 많이 했어요. 지금 감도도 바꾸고 자세도 바꾸고 해가지고 예전처럼 끌어치기가 좀 안 나올 수도 있는데 클린한 자세, 완전 정자세로 게임을 할 거란 말이야. <laughs> 요 맛에 하지. 요거지. 마샬 신화 기대하지. 기대. 내 방송 보려고 치지직 가입했어. 난 저 말이 진짜 기분 좋더라. 누구니? 나오고 나오고. 그렇지. 720도 가능하신가요? 두 바퀴를 돌아라 이 말이지. 봐봐, 내가 보여줄게. 내가 얼마나 저감도냐면요, 패드를 여기서 끝까지 돌려도 180도가 안 돼요, 님들아. 알겠죠? 한 바퀴를 돌리면은 패드에서 이 세 번을 지랄을 해야 한 바퀴를 돌아.
5 kills remaining.
720도 돌려면 난 6번은 이 지랄을 해야 된다고. 1600에 0.1이에요. 된 것 같은데? 진지 빨고 하면 맛있는 클립이 안 나와. 놀면서 하다 보면은 나오는 그런 것들이 진짜 야생이지. 맞지? 게임은 즐기는 거지.
Match found.
아, 선셋이 또 마샬 쓰기 좀 어려운 맵이긴 한데. 바로 짜임벌. 첫판 에이스 가능? 에이스가 여러분 매판 나오는 막 그런 쉬운 게 아닙니다. 아, 우리 팀 맵 못 밀어 본데 계속.
Still in sight.
One less. Spike is down.
Last player standing. Spike down B.
Teleport's ready.
One enemy remaining.
I have the spike.
아으, 얘들아 좀 잘 밀어봐. 아니 사이퍼도 없는데 왜 이렇게 못 밀지?
Win.
야, 여, 야, 싸한 거 하는 거 봤어? 싸가지 없는 새끼. 그래서 내가 안 들어갈 줄 알아?
Blocking sight. Got him.
나는 빠꾸가 없어 임마.
3. Our spike carrier is killed.
Last player standing.
Smoke, smoke.
아, 너는 안 되겠다.
Oh, nice try.
마샬로 혼내준다잉. 일로 와 이 새끼야. 누가 그런 거 하래.
Last player standing.
자, 하나,
One enemy remaining.
둘. 아, 아까워.
Let's try.
아까워, 아까워. 그 와중에 소바 헤드 맞춘 거 보임? 나는 항상 마음에 안 드는 게, 채태님 들어가요. 우리 채태님 안 들어가고 뭐함? 저 마샬인데 어떻게 들어감? 한 애들 개 때리고 싶어. 들어가. 뭐가 안 좋아. 새끼만 싸가지 없게. 야야야야야야야.
Four, four.
야, 피망을 지금 날리면 되겠냐 친구야. 뭐고? 뭐 하나 지나간대? 난 모른대.
Smoke, smoke.
어, 씨발 깜짝이야. 오, 오, 레이지 좀 맛있게 하는데? 어, 뭐야, 우리 팀 불멸일 나 빼고 4인 큐였구나. 어? 우와!
Last player standing. One enemy remaining.
얘 newbie인가봐. 문도 안 닫아? 쇼 조심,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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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 Under 들어가서 드론? Recon도 안 써? 그냥 잡겠다. 할 수 있어 임마. 두 대만 맞추면 돼. 쟤 두 대, 니 두 대, 니가 좀 더 빠르다잉. 팬텀이 야야 지금까지 잘 숨어있다가 왜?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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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야야. 아, 그걸 왜? 오. <laughs> 아니 이게 뭐이? 아니 씨, 계속 심상치 않은 kill들이 나오네 오늘. 마샬 한번 싸마싸게 들어주면서 아, 이번 판에 한번 클립 뽑아보자. 뭐야, 어디까지 가? 안녕.
안녕하세요.
나 못 봤을 거라 생각하나?
A main, A main.
간 줄 알았제 새끼야. 발소리 나니까 간 줄 알았제. 응, 갈 거야 진짜 라고 할 것 같으면서 한 번 더 나가면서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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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면서 한 번 더 나가 나가 나가면서 <laughs> 여기 있나?
Maybe A side.
Spike down A. Enemy remaining.
오멘 1 HP. 오멘 연주큐. 뭐?
What the fuck? What the fuck?
<laughs> What the... 아, 오늘 게임 웃긴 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?
Last player standing. Spike down B.
왜 안 맞아 이거 씨.
One enemy remaining.
아, 저기서 나오냐. 아니 저거 왜 안 맞아? 아니 나 진짜 모름. 아니 정확히 보고서 왔는데 저게 왜 안 맞아?
와, 이 하남자 자식.
30 seconds left. Last player standing.
아오. 뭐하니 거기서? 팔자 좋다 그자? 스카이 앞빙 날려야지 뭐해. 아이고 지랄을 하네. 스카이 하나 더 있다잉.
Spike's ticking. Thanks, little man. One enemy remaining.
아으! 이거 하나 먹고 샤워 가가지고 둘 잡고 올게요. Let's get it.
Spike planted.
다음에
Last player standing.
뭐야? 저 보라색이어서 안 보였어. 호호, 이 새끼가 나한테 많이 신청. 일로와.
One enemy remaining. Spike down A.
여긴데? 저기라며. 니 눈엔 이게 버스로 보이냐? 니 눈엔 이게 버스로 보여?
Last player standing.
아이고.
One enemy remaining.
뭐야 저거. 아니 저거 브레이킹이 안 걸린 건데. 저 끌어치기 아니야. 저 탄 튄 걸로 잡은 거야. 아,
Defenders win.
압도적이잖아. 쉽네 게임이.